다이어트 중에 나타날 수 있는 변비를 해결하는 루틴 만들기 4가지 알려드립니다. 첫째, 수분 섭취. 둘째, 식이섬유. 셋째, 유산균. 넷째, 위대장 반사. 꼭 기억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다이어트 여정에 함께하는 듣는 다이어트 시간입니다. 다이어트를 하면서 많은 분들이 겪는 흔한 어려움 뭐가 있을까요? 오늘은 다이어트 중 나타나기 쉬운 변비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다이어트를 시작하고 나서 화장실 가는 일이 어려워졌다면 여러분만 그런 것이 아니에요. 변비는 다이어트 중에 매우 일반적으로 나타나는 문제랍니다. 다이어트를 시작하면서 새로운 식습관에 적응하려다 보니 우리 몸이 새로운 적응에 반항하는 것과도 같은 현상이죠. 변비는 왜 생길까요? 다이어트 중에는 특히 수분 섭취와 식이섬유 섭취가 부족해지기 쉽습니다. 칼로리를 줄이려다 보니 자연스럽게 먹는 양이 줄고, 그에 따라 몸에 필요한 수분과 식이섬유도 함께 줄어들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다이어트 중 변비를 해결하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첫째, 수분 섭취를 늘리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한 잔의 물을 마시는 것은 마치 오랫동안 멈춰 있던 기차에 시동을 거는 것처럼 장 운동을 활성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하루에 최소 8잔의 물을 마시는 것을 목표로 하되 개인차가 있으니 자신의 몸무게와 활동량에 맞게 조절하세요. 물병을 항상 가까이 두고 알람을 설정하거나 앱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둘째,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품 섭취를 늘려보세요. 다이어트 중에도 포만감을 주면서 장 건강을 도와주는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죠. 우리 몸의 소화 시스템을 청소하는 빗자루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셋째, 유산균 섭취도 변비 해결에 큰 도움이 됩니다. 우리 장 속에 좋은 세입자들을 늘려주는 역할을 해요. 이 좋은 세입자들이 많아질수록 우리 장의 환경은 더 건강해지고 배변 활동도 원활해집니다. 마지막으로 규칙적인 아침 배변 습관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침 식사 후 5분에서 15분 정도 화장실에 앉아보세요. 이는 위대장 반사를 자극해 배변 활동을 촉진합니다. 위대장 반사란 음식을 섭취하면 위가 팽창하면서 대장으로 신호를 보내 대장 운동을 증가시키는 생리적 반사를 말합니다. 특히 아침 식사 후에는 이 반사가 가장 강하게 나타나는데, 이는 밤새 비어있던 위에 음식이 들어가면서 대장 활동이 더욱 활발해지기 때문이에요. 매일 같은 시간에 운동하면 몸이 그 시간을 기억하듯 우리의 장도 규칙적인 시간에 활동하도록 훈련할 수 있어요. 오늘 말씀드린 방법들을 매일매일의 루틴으로 꾸준히 실천한다면 건강한 체중 감량과 함께 편안한 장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기억해 주세요.
아침 식사 후에는 위대장 반사 운동이 가장 강하게 나타납니다. 하루에 한 번씩 주어지는 건강한 배변 기회를 꼭 챙겨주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건강한 다이어트 여정을 응원하는 듣는 다이어트입니다. 기억해주세요. 듣는 다이어트.